부부관계 없는데 정력제를 남편 불륜 현장 덮친 아내 수갑 찬 채 연행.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외도 현장을 덮치면 안 됩니다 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남편이 상간녀와 모텔에 들어간 것을 확인하게 되었을 때 또는 상간녀의 집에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했을 때 아내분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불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머리로 인식하고 있는 것과 그 짓거리를 지금 내 근처에서 내 눈앞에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경우는 정말 다릅니다. 아내분들은 거의 이성을 잃은 상태, 패닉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들고 두 연놈들을 찢어 죽여도 분이 안 풀릴 것 같은 처참하고 비통한 심정일 겁니다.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증거 수집을 하다가 두 명이 성적인 관계를 갖는 장소로 들어간 것을 알게 된 경우에 다급하게 저에게 연락을 해서 떨리는 목소리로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성적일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외도 사실을 안 것만으로도 우리는 비이성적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황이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분노의 감정에 휩싸인 채 잘못된 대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해당 내용에 관련된 기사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 기사 내용 공유하겠습니다. 부부관계 없는데 정력제를 남편 불륜 현장 덮친 아내 수갑 찬 채 연행. 부부관계를 갖지 않던 남편이 일 년 넘게 정력제를 사먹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아내가 외출 현장에서 외도 순간을 덮쳤지만 되려 경찰에 연행됐다. 오십 대 여성 A씨는 지난 십이일 제이티비씨를 통해 최근 남편 B씨의 불륜 현장을 덮쳤다가 유치장 신세를 졌다는 사연을 전했다. 제보자에 의하면 십 년 전 재혼한 이들 부부는 수년간 부부관계를 갖지 않았다. 하지만 약 일 년 전쯤부터 남편 B씨는 전립선 영양제와 정력제를 사먹기 시작했다. 또 B씨는 일을 배우겠다며 밤마다 학원을 다녔는데 알고 보니 집 근처 술집을 일주일에 수차례 드나들고 있었다고 한다. 이후 A씨는 B씨의 휴대전화, 에스엔에스에 술집 여사장과 친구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남편의 불륜을 의심하게 된 A씨는 지난달 이일 밤 외출하는 B씨의 뒤를 밟았고 술집에서 여사장과 함께 술을 마시는 장면을 발견했다. 이성을 잃은 A씨는 사장의 머리채를 잡고 손톱으로 할퀴는 등 실랑이를 벌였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남편 A씨는 아내 B씨의 목덜미를 잡으며 내가 어디라고 여기를 와서 행패냐며 제지한 뒤 불륜 관계에 있던 여사장의 신변을 보호하는 모습을 보였다. 결국 경찰까지 출동했고 아내 A씨는 팔이 꺾인 채 수갑을 차고 경찰서로 연행됐다.
이후 A씨를 찾아온 남편 B씨는 법이 그렇게 우스운 게 아니야 라고 조롱하며 자리를 떠버렸다. A씨는 당시 상황에 대해 억울함을 호소했다. 하지만 법 전문가들의 판단은 달랐다. 해당 사연에 전문 변호사들은 현장 상황만 보면 A씨에게 폭행, 공무집행방해, 영업방해 등 혐의를 적용할 수 있다. 간통죄가 폐지됐기 때문에 이제는 불륜 현장을 덮치거나 머리채를 잡았다가 오히려 처벌받을 수 있다고 조언했다. 네, 여기까지 기사입니다. 위의 경우는 상간녀의 업장을 덮친 경우이고 모텔 같은 숙박업소를 덮치는 경우에도 주거 침입죄가 성립이 됩니다. 모텔 사장은 따로 업무 방해 신고도 가능합니다. 불륜 행위를 하는 것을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찍어도 성적 수치심을 유발했다고 보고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적용이 되어서 아내분들이 처벌받게 됩니다. 간통죄가 성립하던 시절에는 직접적인 불륜 행위를 입증할 뭐 증거 사진 등이 필요했지만 현재 상간소송 진행 시에는 성행위를 했음을 인정할 수 있는 정황상 증거만 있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형사처벌을 각오하고 덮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불륜이라는 중대한 죄를 저지른 가해자에게 우리가 역으로 당하게 되면 얼마나 억울하고 비통하겠습니까? 게다가 남편과 상간녀가 숙박업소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고 흥분해서 쫓아가서 난리를 쳤는데 그때 저 위와 같이 남편이 오히려 아내를 밀치거나 때리고 상간녀를 보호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평생 트라우마가 남아서 남편과 같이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 상황을 눈앞에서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숨어서 동영상 촬영을 하시고 조용히 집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집에 와서 해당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증거보존 신청을 법원을 통해서 하시고 숙박을 하기 위한 모습이 담긴 동영상을 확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는 일체 어떤 언급을 하거나 드잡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내분들이 가진 증거패를 미리 보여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오히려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고 코너로 몰린 남편이 화를 내고 난리를 칠 거거든요. 그런 남편 때문에 더 큰 상처를 받을 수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불륜 현장을 덮쳐서 아내가 얻게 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 가지 제목으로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그 현장을 보고 나서 그 장면이 지속적으로 떠올라서 더 힘들고 고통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외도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들도 더 똑똑해지고 현명해지고 치밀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불륜 현장에 맞닥뜨려지더라도 절대로 흥분해서 덮치거나 여러분들한테 피해가 가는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